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살피심으로 한 주간을 잘 살았습니다. 시간 시간 때때로 우리에게 찾아온 위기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지혜로 잘 풀어내게 하시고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토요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이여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유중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바라봐야 할 삶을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실수함 없이 마무리하고 내일 주일 성심을 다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5장 나 맡은 본분은 함께 찬송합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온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자랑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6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9면에 있습니다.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듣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오늘 스승의 날, 스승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고 은혜를 나눕니다. 스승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오늘은 스승의 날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스승이 없이 세상을 배울 수 없습니다. 인생은 먼저 살아온 분들의 도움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스승들이 먼저 살면서 시행착오와 땀 흘리심으로 우리 후손들이 실수와 수고를 줄이고 살 수 있음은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스승의 고마움입니다.
동물은 본능적으로 살아가지만 사람은 본능적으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은 교육에 의해서 그래서 사람다워집니다. 옛날에 어떤 어른이 돌아가시면서 한자로 사람인자 6개를 써놓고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아무도 그의 뜻을 무슨 뜻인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뜻을 풀이하는 중년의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사람이 사람이라고 다 사람인가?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라는 뜻이란 겁니다. 그래서 사람인자 6개를 해석을 해 놓았습니다. 사람이 사람이라고 다 사람인가? 사람이 사람다워야 사람이지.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것은 교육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교육은 가장 의미 있고 중요하고 가치 있는 활동입니다. 그러므로 가르치는 분을 우리는 귀히 여기고 존중해야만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농부가 되기를 원하던 한 소년이 어느 날 농기구와 방앗간 발동기를 고치는 엔지니어를 보고 내가 엔지니어가 되기를 원했고, 변호사를 보고는 변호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또 아프신 어머니를 치료하는 의사를 보고는 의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이에 하나님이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모두가 될 수 없느니라. 그러니 너는 그런 사람이 될 사람들을 가르치거라. 선생님이 되거라. 그래서 네가 가르친 제자가 농부, 엔지니어, 법률가, 의사 되게 하라. 그러면 너는 모든 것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 소년은 훌륭한 선생님이 되었는데 이 사람이 계몽주의 교육학자 루소입니다. 이처럼 훌륭한 선생님 한 분이 있으면 훌륭한 많은 사람들이 그 밑에서 배출되게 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교육이 일어나는 곳이 많은데 그 첫 번째 교육 장소가 가정이 가장 소중한 교육의 현장이라고 봅니다. 부모님은 위대한 선생님이십니다. 가정은 최초의 학교요, 최고의 학교입니다. 위대한 선생님은 멀리 있지 않고 우리 가정에 있습니다. 가정은 기본적인 교육기관이고 아이들이 처음 만나는 학교이며 인생과 교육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말씀과 신앙으로 교육하라고 부모인 우리에게 맡기셨지만 산업화, 전문화되면서 가정의 기능은 점차 약화되어 부모님의 자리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제자를 삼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합니다. 부모님이 자식을 제자로 삼아 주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합니다. 가정은 자녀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곳입니다.
부모는 자녀들을 축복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자녀 스스로에게 위대한 존재, 신성한 자존감을 가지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 자녀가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스라엘 교육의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중심 교육입니다. 하나님께서 최고의 교육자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의 교과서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며 섬기는 지혜를 가르치셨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 가지 삶과 종교적인 예식을 통해 이루어지는 교육이 있습니다. 인생의 중요한 예식들과 종교적인 축제, 절기, 맥추절, 유월절, 칠칠절, 부림절, 부활절 등등을 통해서 생생한 인생교육, 종교교육, 역사교육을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정을 중심으로 부모를 통해 이루어지는 교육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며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교육을 가정에서부터 행하게 됩니다. 가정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학교 교육입니다. 학교 교육에서 우리의 자녀들은 인격을 배우고 세상을, 학문을 배웁니다. 그러므로 학교 교육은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학교 교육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교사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선생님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교사의 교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존경해야 할 교사가 쉽게 학생들에게 그리고 부모들에게 멸시를 당하는 현실 상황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지금보다는 지식이 좀 덜 하더라도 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도덕, 윤리, 인생에 대한 모든 교육들, 그래서 그것이 살아날 때 지금보다는 안정이 되고 사람이 사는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지 않겠습니까? 교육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기의 이익 때문에 자기 자녀만을 앞장 세우다 보니 교사에 대한 존경심도 경외심도 사라지고 교사들의 자질도 많이 떨어지고, 사실은 직장으로서 월급받는 직업인으로서 교사는 많지만 자녀들을 후학들을 가르친다는 인격적인 교사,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는 교사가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없다는 사실이 우리 가슴을 슬프게 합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 시대에 우리나라 학교 교육을 다시 한번 회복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선생님의 위상과 사기와 권위가 중요하고 교육자의 자질이 중요하고 또한 그 실력을 갖춘 교사들에게 권위를 주어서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여건을 형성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학부모와 학교, 그래서 교권이 회복되고 부모와 교사 간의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건강한 교육을 만들어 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교회 교육이 아주 중요합니다. 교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할 정도로 막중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 가정, 사회에 자라고 있는 우리 아이들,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모든 게 다 무너져 버리고 모이지 못하고 코로나 걸릴까 봐 걱정이 되어서 교회를 보내지 않고 예배에 참석시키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는 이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신앙교육을 할 것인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가게 할 것인가? 암담하기 그지없습니다. 기도하고 적극적으로 교회는 못 나오더라도 유튜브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라도 예배하는 데 함께하고 말씀을 함께 읽고 함께 가정예배 드리는 그런 시도라도 가정에서 해야 하지 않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훌륭한 가장 바른 가정에서 가장 바른 교사는 부모 여러분인 것을 아시고 아이들을 교회에 데리고 못 나온다면 가정에서 성경 한 장이라도 읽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가정예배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아이들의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그 역할을 반드시 감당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모든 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그래서 그것을 잘 전수하고 양육해서 이 민족의, 이 교회의 큰 일꾼들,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정한 교사, 영적 스승이 필요한 이때 우리가 그 스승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스승의 날을 즈음하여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가르친 이가 없이 어떻게 후학들이, 후배들이 이 세상에서 적응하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이루고 이렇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우리 선배들, 스승들이 우리를 가르치고 그들의 인생 경험을 우리에게 물려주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할 뿐입니다.
교회에서 영적인 스승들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는 목회자나 또 우리 교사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힘과 용기를 주셔서 코로나 시대에 여전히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전수해 나가는 아름다운 영적인 교사들로 계속 사역을 감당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인도하신 크신 역사가 스승의 날 그 은혜를 감사하며 영원한 우리의 영적인 스승인 주님을 생각하고 교회에서 목회자나 교사로 수고하는 우리에게 헌신하는 귀한 직분자들을 존경하고 기도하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아침 예배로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